해적이래요! 해적이 나타났대요!
돛을 올리고 활대 감아! 활대에 몇 놈 올려보라고!
실버! 위험해요!
짐이 아니었으면 당신은 지금쯤 물고기밥이 됐을 거요, 실버.
우리가 해적선을 물리쳤어. 우리 대포를 맞고 부아! 산산조각 나는 해적선을 모두가 봤어야 하는데.
전 더 이상 이 배에서 보물이란 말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당연하지. 난 누구보다도 플린트를 잘 알아.
섬이다! 섬이 보인다!
돛을 올려라!
보물섬.
트레저 아일랜드.
아홉 번째.
에로우만은 끝까지 설득을 했어야지.
그놈은 말이 안 통하는 술주정뱅이야. 자네도 잘 알잖아.
내가 왜 에로우를 이 배에 태웠는지 알아?
진정하라고, 실버. 에로우가 없어도 우린 집으로 갈 수 있어.
집으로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가느냐가 문제지. 에로우는 타고난 뱃놈이야. 술에 취해서도 집으로 가는 물길은 귀신같이 알고 있다고. 난 뗏목이나 부여잡고 파도에 밀려 해안가에 도착하고 싶진 않아, 모건.
<laughs> 자네한테 무슨 뗏목이 필요한가? 나무 다리가 있는데.
에로우를 만나고 싶지 않으면 입 조심해, 모건.
플린트! 플린트!
선장이다! 선장!
해적이다! 해적이 나타났다!
해적!
해적선이 나타났다!
짐! 짐! 우리 선장 못 봤어? 우리 선장!
해적이래요! 해적이 나타났대요!
해적선이 나타났답니다. 해적이요!
진정하세요, 리브지 선생. 바다에 나왔으면 그 정도는 각오를 했어야죠. 선장한테 갑시다.
네.
선장! 모든 돛을 올려! 돛을 올리고 활대 감아! 활대를 몇 놈 올려보내고!
알겠습니다.
전속력으로 곧장 달려!
알겠습니다.
바람과 조류를 타고 전속력으로!
선장! 선장! 저 해적선이 확실합니까?
대답이 됐습니까? 공격 준비!
평화롭던 히스파니올라호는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하고 있었다.
발사!
실버의 앵무새 플린트 선장은 마지막 돛대에 앉아 꼼짝도 하지 않았다. 실버는 목발까지 집어던진 채 플린트 선장에게 팔을 뻗었다.
이리 와, 플린트!
실버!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미끄러진 존 실버가 파도를 맞으며 닷줄을 잡고 버티고 있었지만 바닷속으로 빠지기 직전이었다. 그대로 버티기엔 그의 외나무 다리가 너무도 무거워 보였다. 잠깐만요, 실버! 제가 갈게요! 잠깐만요! 나는 엉금엉금 존 실버의 밑으로 갔다.
고맙다. 고맙다,
여기, 여기, 여기. 난간에 발을 고이고 난 실버의 외나무 다리를 내 어깨로 받쳤다.
한 번만 더 배가 휘청했다가는 어쩜 우리 두 사람 모두 파도에 휩쓸릴 상황이었다. 하지만 내 어깨가 실버를 살릴 수도 있다. 난 그렇게 되기만을 기도했다. 이겼나봐요! 우리가 이겼나봐요, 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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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열도 곧 내릴 거고.
네.
우리 짐이 요리사 실버를 이렇게 좋아하는 줄은 몰랐는데.
플린트, 플린트,
깨어나나 봐요. 리브지 선생님의 말이 끝나자마자 실버가 눈을 떴다.
플린트, 네, 플린트.
제가 그랬잖아요. 돌아올 거라고. 제가 새 장에 넣었어요.
짐이 아니었으면 당신은 지금쯤 물고기밥이 됐을 거요, 실버.
고맙다, 짐.
아니, 더 누워 있어요.
짐이 자네에게 지극정성이란 것만 알아두게.
리브지 선생님.
우리가 해적선을 물리쳤어. 우리 대포를 맞고 부아! 산산조각 나는 해적선을 모두가 봤어야 하는데.
그렇게 큰 물보라는 생전 처음이었습니다.
그 소리는 어떻고?
이번 사건으로 히스파니올라호의 성능이 최고인 게 증명되었습니다.
내가 뭐랬나, 선장. 보물을 찾아 떠나기엔 최고의 배라고 말.
지주인님!
에?
전 더 이상 이 배에서 보물이란 말을 듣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아이, 좋아요, 좋아. 아무튼 오늘은 역사적인 날이야. 모든 선원들에게 축배를 들게 하게.
선원을 호강시키면 그들 뱃속 밑바닥에 숨어있던 악마가 튀어나온다.
이것이 제 지론입니다.
<laughs> 아이, 봐, 선장. 인간은 고마움을 아는 유일한 동물이야.
땅 위에서는 그럴 수 있을지 모르나 제 경험으로 보아 이곳 배 위에선 아닙니다.
어쨌든 이곳은 배위니 선장의 말을 따라야 할 것 같습니다.
아니,
또 언제 해적선이 다시 나타날지도 모르는 일이고요.
내 평생 이렇게 따분한 항해는 처음일세, 선장.
이대로 무역풍을 타고 가면 이제 곧 우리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보물섬의 말인가? 알았네, 알았어. 알았다고.
오, 어서 오너라, 나의 캐빈 보이. 자, 받아.
<laughs> 고맙습니다.
어머니 사랑처럼 달콤한 사과란다. 널 위해 남겨뒀지.
진짜 달아요. 오.
사과라고 다 같은 맛은 아니야. 세상 모든 어머니의 사랑이 다 달콤하진 않은 것처럼 말이지. 그래, 플린트. 이제 곧 목적지에 도착할 거야.
그런데 왜 실버는 자기 앵무새를 플린트 선장이라고 이름 지었을까? 하필이면 왜? 무역풍을 탄 히스파니올라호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물살을 갈랐다.
어떤가, 선장?
늦어도 내일 정오 이전에는 목적지인 섬이 눈앞에 나타날 겁니다.
그래?
옆바람이 이렇게 꾸준히 불어주면 빠르면 오늘 밤에도.
알겠네, 선장.
우리 항해의 거의 마지막에 가까운 어느 날이었다. 거의 떨어져가는 사과를 먹기 위해 나는 아예 갑판 위에 있는 사과통 안으로 들어가 자리를 잡았다.
우와! <laughs> 숨바꼭질할 때 옷장에 숨던 기억이랑 비슷한데? 사과통 안은 의외로 아늑했다. 맛있어. 통 밖에서 들려오는 파도 소리와 아늑함으로 거의 잠에 들려는 순간
내가 아니었어. 내가 아니라 플린트였지.
존 실버였다. 나는 사과통 안에서 일어나려고 했지만 다리가 저려서 움직일 수가 없었다. 돌이켜보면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모른다.
그 모든 일을 플린트 혼자 한 거야. 플린트는 처음부터 모든 보물을 자기 혼자 차지할 생각이었다고.
욕심쟁이 플린트가 드디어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게 생겼군.
죽어서라도 좋은 일을 하니 얼마나 다행이야.
난 처음엔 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자기 부하들 대부분이 이 배 안에 있는 걸 알면 오늘 밤이라도 찾아올지도 모르지.
아유, 왜 이래, 무섭게.
플린트는 지옥에서도 탈출할 놈이야. 안 그런가, 실버?
당연하지. 난 누구보다도 플린트를 잘 알아.
나는 그 대목에서 하마터면 비명을 지를 뻔했다. 존 실버는 더 이상 내가 알고 있는 요리사 존 실버가 아니었다.
플린트의 보물은 이제 우리 모두의 보물이야.
짐 호킨스, 김서영,
존 실버, 장민혁,
선장 김환진,
트렐로니, 박노식, 리브지 임채헌,
모건, 이정민,
벤, 김용,
앵무새! 김성화,
선원이 홍우백,
선원이 선우연수,
거푼장 최결, 기자비
임주환.
포스트 프로덕션 음악 엄은영, 효과 안익수, 강우석, 김지환, 기술 이진세, 극본 노성환, 연출 김호상, 제작 KBS 라디오.